하나님 말씀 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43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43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43장 1절로 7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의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쪽에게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두어 두지 말라. 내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아멘. 한 신학교 교수와 그 부인이 테네시의 유명한 휴양지 그 게틀링스버그에서 휴가를 보내고 있던 어느 날 호텔에 나와서 아침 식사를 하려고 식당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조촐한 식당에 자신이 음식을 기다리고 있는데 머리가 희끗희끗한 신사가 이 교수 부부 식탁으로 와서 친절하게 묻습니다. 손님들 처음 보는 분 같은데 어디서 오신 분들입니까? 오클라호마에서 왔습니다라고 대답을 하자 테네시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근데 실례지만 뭐 하시는 분들입니까? 라고 이분이 묻습니다. 그러자 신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칩니다. 아, 참 잘 됐군요. 제 교수님께 들려드릴 꼭 중요한 이야기가 있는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을 이어갑니다. 먼 산을 바라보면서 저기 저 산 보이시지요? 저 산길에서 얼마 안 되는 곳에서 한 남자 사생아가 태어났답니다. 녀석은 자라면서 몹시도 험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왜냐하면 가는 곳마다 한결같이 사람들이 얘야, 내 아빠가 누구냐? 내 아버지가 누구냐? 학교를 가도 가게를 가도 약국에 가도 내 아빠가 누구냐? 이렇게 수없이 질문 쏟아내는데 얘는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학교에 쉬는 시간이나 점심시간이 되어도 친구들이나 학생 눈을 피해 혼자 피해서 어디론가 가 있어야 했습니다. 가게에도 들어가기를 꺼렸습니다. 왜? 갔다 하면 상처를 받으니까요. 마을 어른들도 자기 자녀들이 아버지가 누구인지 모르는 이 아이와 함께 자기 자녀들이 노는 걸 원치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아이가 12살 때였습니다. 아이가 사는 마을의 교회에 새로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이 부임하게 되셨는데 그때까지 한 번도 교회 나가보지 않은 이 아이가 새로 오신 목사님 참 좋으신 분이야, 아주 훌륭하신 분이야, 이 소문을 듣고 처음 교회에 발걸음을 디뎠습니다. 근데 그 교회에 모인 모든 사람들이 자기 마을 사람들이었기에 일부러 늦게 예배당에 들어가서 축도 시간에 되면 몰래 먼저 빠져나오곤 했습니다. 몇 주가 지난 어느 주일날 이 목사님의 설교 말씀이 어린아이의 마음에 큰 울림을 가져왔습니다. 잠시 감동에 젖은 사이에 깜빡 나가는 시간을 놓쳐서 다른 사람보다 늦게 나가게 됐지요. 이 아이가 사람들 틈에 끼어서 나오다가 목사님과 악수를 하게 되었답니다. 목사님이 아이의 어깨에 손을 얹고 얘야, 내 아빠가 누구냐? 라고 물었습니다. 이 아이가 늘 듣도 왔던 그 상처받은 질문 때문에 움찔하며 깜짝 놀랐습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 늘 던졌던 질문이기에 쥐죽은 듯이 조용했습니다. 바로 그때 목사는 환한 얼굴로 이렇게 그 당황스러운 아이에게 말을 했습니다. 아, 그래? 내가 누구 아들인지 알겠다. 바로 내가 아빠를 꼭 닮았구나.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지.
그리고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얘야, 그럼 너는 굉장한 사람이란다. 하나님의 성품과 형상을 물려받은 것이란다. 가서 그것을 외치고 주장하고 선포하거라. 이 말을 듣는 아이는 평생 처음으로 환한 얼굴을 하고 교회를 문을 나서게 됐고 그 후로 새로운 사람이 됐습니다. 그때부터 누가 내 아빠가 누구냐가 물으면 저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제 아빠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 노신사가 이야기를 마치고 자리를 떠나면서 교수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때 그 목사님께서 나에게 내 아빠가 누구인지 말씀해 주시지 않았더라면 저는 제 인생에서 아마 아무 일도 이루지 못했을 겁니다. 이 교수 부부가 깜짝 어안이 벙벙해 있다가 웨이터 그 아가씨를 불렀어요. 혹시 좀 전에 우리 테이블에 앉아있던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웨이터 아가씨는 빙그레 웃으면서 대답합니다. 알다마다요. 그분 모르는 사람이 말이 하나도 없어요. 벤 후퍼라는 분이지요. 테네시주 주지사를 지냈던 분입니다. 이 벤 후퍼가 주지사가 된 후 한 말입니다. 그때 그 목사님을 만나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말을 듣던 그날이 바로 테네시 주의 주지사가 태어난 날입니다. 아신 대로 오늘 우리는 예배 후 감격적인 새가족 환영회를 갖습니다. 오늘 환영을 받으시는 새가족 되시는 분들, 규호, 규복이, 우리 강수옥 자매, 애니문 자매, 이경숙 사모님, 이경숙 집사님, 송영기 집사님, 갑자기 이제 헷갈리네. <laughs> 누가 그다 이름 아니도 상처받으니까 한금자 집사님 맞아요. 예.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또 한 번 다시 태어나는 복된 날입니다. 이분들을 환영하기 위해 정성껏 환영회를 준비한 성도님들 또한 다시 한번 태어나는 복된 날이 오늘입니다. 오늘 부분에 하나님께서 아들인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딸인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어떻게 여기시는지를 아주 분명하게 말씀해 줍니다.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긴다. 보배롭게 여긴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밖에 없는 것처럼 귀히 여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여러분을 왜 야단 안 치고 그냥 막 새로 만들지 않은지 않으세요? 여러분 같은 존재는 다시 만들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것이 없으면 다른 어떤 것으로 대체할 수 없는 것이 전혀 없는 그런 새로운 존재로 여긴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배라는 한자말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그 안에 귀한 또 다른 한자는 그 안에 또 다른 말이 들어있잖아요. 무슨 말이 들어있냐면 도장이나 임금님의 옥새라는 그 자그마한 한자말이 들어있어요. 옥새는 교묘한 짝퉁을 만들 수 있을지 몰라도 여러분, 오리지널 옥새는 하나뿐입니다. 그래서 왕들이 그것을 그토록 귀히 여기고 목숨 거는 겁니다. 바로 여러분과 저를 이렇게 여기신다는 말씀입니다. 빼앗기거나 잃어버리면 다시 되찾기 위해서 목숨을 버릴 만큼 소중한 존재로 여기신다는 말입니다. 그거 없어지면 그런 거 다시는 못 만드세요. 하나님도 못 만드세요. 그렇다면 여기에 매겨지는 값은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것은 부를 수 있는 최고의 값이요, 걸 수 있는 최대의 값입니다. 이 세상의 어느 것과 견주어도 바꿀 수 없는 가장 가치 있는 것으로 하나님 여러분과 저를 여겨주신다는 말입니다. 오늘 보면 3절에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부여하신 값이 아주 구체적으로 딱 나와 있어요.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애굽과 구스는 오늘날 지명으로 말하면 이집트와 에디오피아입니다. 그 옛날 이집트와 에디오피아는 지금 뭐 그저 그렇지만 엄청난 강국이었어요. 미국 저리 가라였어요. 아주 잘 사는 나라였습니다. 이 나라를 주고서라도 보잘것없는 이스라엘 선택했듯이 여러분과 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렇게 소중히 여기신다는 말입니다. 오늘 말씀이 21세기에 많이 들려진다면 이 말씀이 어떻게 적혀야 될까요? 아마 이렇게 될 거예요. 내가 미국을 너의 속량물로, 캐나다와 영국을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여러분, 오늘 요즘 달러가 세상을 쥐락펴락 하잖아요. 왔다 갔다. 뭐 특별히 신경 쓰지 마십시오. 그 달러 원래 오르락내리락 하는 게 달러 그놈이에요. 여러분과 제 몸값이 미국은 물론 캐나다와 영국 그리고 아니 어떤 나라를 더 해도 그보다 더 값이 나간다는 말입니다. 믿어지셔요? 하나도 안 놀라시네. 그게 여러분의 몸값이라니까요. 제 말이 아니라 하느님 말씀이라니까요.
이 하나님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십니다. 존귀하게 여기신다는 또 무슨 말입니까? 존귀라는 말의 핵심은요, 무게, 즉 묵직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온 우주를 다 주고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하고 귀중하고 비중 있는 존재란 말이에요. 요새 물가가 많이 올라가잖아요. 이 장바구니가 다들 가볍다 그래요. 마켓 가보면 전에는 이렇게 스케일, 저울에 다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거든요. 뭐 싸니까 그냥 다 그냥 가져가는 거예요. 페이하면 끝내요. 근데 아무튼 다 잘 달더라고요. 조금 조금씩. 얼트 가면 좀 더 싸게 살까 아니면 또 주머니에서 넉넉치 않으니까. 그런 분들이 많이 눈에 띄는 거예요. 여러분, 저울에 어떤 물건을 달아볼 때 그 저울이 나타내는 용량이 있어요. 그걸 초과하면 어떻게 되죠? 저울이 둥그란 저울 마켓 가면 있잖아요. 그럼 이게 한 바퀴 픽 돌아가요. 하시죠? 딱 달면 한번 휙 돌아가잖아요. 그러면 원래 0에서 0으로 더 지나가지고 1이나 2시 방향을 가가지고 딱 멈춰버립니다. 이 경우는 어떻게 해요? 더 큰 용량의 저울로 달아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 우주의 무게를 달 수 있는 저울이 있다고 한번 가정해 보자고요. 가정이에요. 우주의 무게를 달 수 있는 저울이니 얼마나 스케일이 크겠습니까? 그냥 상상 속에 있는 그 저울이에요. 바로 이 우주를 달 수 있는 저울에 나라고 하는 사람을 딱 올려놨는데 나의 무게가 우주보다 더 무거워가지고 여러분 한 바퀴 팍 돌아가지고 딱 멈춰서 무게 안 나감 거기 서 있는 거예요. 저울이 잘못된 겁니까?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과 제 무게가 우주보다 훨씬 무겁기 때문에 그렇게 돌아가지고 저기 멈춰버린 겁니다. 엊그제 금요일 천국 가신 장모님 14주기 추모 예배를 한국과 미국에서 줌으로 예배를 드렸어요. 예배를 마치는 밤늦은 시간에 불 꺼진 서재에서 비스듬히 누워가지고 오늘 여러분과 나를 함께 나눌 본문의 말씀을 몇 번이고 되뇌어 봤어요. 우주보다 더 무거운 무게로 나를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것처럼 가장 귀한 값을 매기면서 나를 보배롭게 여기시는 하나님. 하늘나라의 평범한 한 사람이 좁은 공간에 잠을 청하고 있었지만 제 머릿속에는 그 엄청난 우주 공간 속에 제가 누워있는 그런 기분이었어요. 그러다 잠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것만 믿어지면 다 되는 것 아닙니까?
이걸 일찍 깨달았던 다윗이 이렇게 놀라운 고백을 했어요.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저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지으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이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이어서 오늘 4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우리는 중요한 두 가지 사실을 놓치면 안 됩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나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기 때문에 나를 사랑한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4절 문장의 시제입니다. 과거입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고 사랑해 주실 것이다, 이 말이 아니에요. 이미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고 있기에 사랑으로 결정해버렸다. 네가 못 도망가거든. 너는 무조건 사랑했어. 못 도망가, 이 말이에요. 태초부터 지금까지 영원토록 그리하시겠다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하신 때가 언제인지 아셔요? 예수님 오시기 전 수백 년 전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려주신 예언의 말씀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 말씀을 들을 당시는요, 당시 강대국이었던 바빌론 나라가 쳐들어와서 거의 죽을 위기에 있었어요. 꼼짝 못할 위기에 있었어요. 이 예언이 여러분, 2000년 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완전히 이루어지고 확증되었습니다. 십자가, 그것은 분명 저주였습니다. 고통이었습니다. 슬픔이었고 사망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에 우선하여 십자가 여러분께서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고 사랑하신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예언이 성취된 시대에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에게 오늘 본문은 그러므로 이제 새로운 감격과 감동으로 이렇게 고백되어져 읽혀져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그냥 보배가 아니라 보배 중에 보배로, 그냥 존귀한 자가 아니라 존귀한 자 중에 존귀한 자로, 사랑받는 자가 아니라 사랑받는 중에 더욱 사랑할 자로 나를 사랑해 주신다, 이 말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 조엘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조엘 소넨버그가 자서전적으로 쓴 책이에요. 그가 생후 20개월 때 교통사고로 전신 화상을 입게 됩니다. 죽는 것이 나을 정도로 고통스러웠습니다. 온몸이 숯덩이처럼 그을렀던 그가 수많은 사람의 도움과 하나님의 은혜로 금강석 같은 인생으로 다시 탄생하게 됩니다.
그를 돌보았던 화상병원 전병원의 한 간호사의 말입니다. 조엘은 아마 전 세계 역사를 통틀어 불에 대고 살아남은 환자 가운데 가장 심각한 환자였을 겁니다. 그렇게 심한 화상을 입고 살아남은 사람은 그때까지는 한 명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스스로도 책에서 이렇게 고백하거든요. 나에게는 비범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는 그냥 평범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결코 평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분명 사람인데 정상적인 사람의 형체가 없었기 때문에 때때로 동물이나 물건처럼 취급받기도 했고 온갖 놀림과 창피를 당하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조엘이 모든 것을 극복했던 중심에 하나님을 향한 견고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책 중반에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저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한 목적이 있기에 저를 살리셨다고 확신합니다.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하시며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않고 중심을 보신다는 그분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의 책에서 그 누나 제이미가 화상을 입어 형편없이 변해버린 자기 동생 조엘의 사진을 보면서 엄마에게 한 말이 그렇게 가슴에 와 닿을 수가 없어요. 엄마, 겉모습은 달라졌을지 몰라도 조엘이 속까지 달라진 건 아니잖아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겉모습은 아무런 사고가 없어도 그냥 나이 들면 변합니다. 환경도 변합니다. 나이에 따라 변합니다. 그러다가 원치 않은 사고와 사건을 만나면 때론 심한 변화를 겪기도 합니다. 세상에 이런 변화, 우리의 겉모습, 변한 겉모습을 보고 평가를 하고 거기다 값을 매깁니다. 어디 세상뿐입니까? 여러분과 저도 그럴 때가 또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신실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당신이 태초부터 우리를 사랑하기로 하셨던 그 모습으로 가장 값비싸고 하나밖에 없는 그런 보배로운 존재로 우주보다 더 무겁고 귀중한 존재로 여기시고 변함없이 여러분과 저를 지금도 앞으로 영원토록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의 인생 여정에서 오늘까지 그리하셨어요. 앞으로도 그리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불렀다는 알려진 찬송 Amazing Grace 알죠? 놀라운 은혜. 그 찬송의 가사 중에 모두 한 4절이 있는데 그 한 3절 가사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원래 가사 영어로 되어 있기 영어 훨씬 더 좀 구체적이에요. Through many dangers, toils and snares, I've already come. This grace that brought me safe and thus far, and grace will lead me home. 인생의 수많은 위험과 수고와 유혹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여기까지 이르렀네. 이 은혜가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리라. 이 찬송가를 쓴 분이 노예 팔고 사고 했던 존 뉴튼 목사의 회심 예수를 믿게 됐는데, 그 40년 동안 하늘 열심히 일을 했지만 너무나 어렵게 힘든 인생 고비를 겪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묵상했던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이사야 43장 4절입니다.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고 너를 사랑하였노라. 그는 이 말씀을 써서 벽에 붙여놨습니다. 기회 있을 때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평생 큰 힘과 위로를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살다 보면 나도 모르게 위축될 때가 있잖아요. 한없이 작아지고 초라해질 때가 있잖아요. 그러게 이런 노래말이 있잖아요. 왜 그대 앞에만 서면 나는 작아지는가? 지금 여러분을 초라하게 만들고 기죽게 하고 작아지게 만들고 형편없는 존재가 되게 만드는 것이 무엇입니까? 댁에 가셔서 생각나는 내 종이에 다 적으십시오. 빼놓지 말고. 그리고 그 적어놓은 리스트에다가 이렇게 선언하시기 바랍니다. 너희들 이제 다 아웃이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로 여겨주시고 사랑하지 않으신 적이 한 번도 없으셨다는 사실. 이 말씀을 붙들고 선포하고 믿고 나가면서 그 누구 앞에 서서 그 어떤 사람과 마주하더라도 어깨 쫙 펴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여러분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선포해 볼까요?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 그게 바로 나. 한 번 더요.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 그게 바로 당신. 이런 하나님의 아들과 딸인 우리에게 들려주신 놀라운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보면 1절 2절이에요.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리지도 못하리라. 우리의 생명이 다한 날까지 이 약속의 능력이 될 줄 믿습니다. 힘이 될 줄 믿습니다. 위로와 소망이 될 줄 믿습니다. 이 믿음 소망으로 우리에게 붙인 지체들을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며 사랑하면서 우주보다 더 비중 있는 존재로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리며 축복해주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2022년 8월 28일 오늘 내가 다시 태어난 날로 기념합니다. 하나님 여기시는 이 놀라운 그 관목과 이 안목으로 다시 나를 보고 세상을 보고 달려나갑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거칠 것이 없는 인생으로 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은 뉴비전 공대를 축복하시고 이 땅의 모든 사람들 회복시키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 전도꾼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